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하기정TV의 하기정입니다. 네, 오늘 2025년 2월 13일 인천 개인택시 매매 가격과 또 개인 용달 가격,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또 어떤 택시에 대한 정보, 우리 또 전문가 우리 김선행 대표님 만나 뵈러 인천 주안 매매단지에 있는 선영 자동차 매매상사에 오늘 찾아왔습니다. 네, 우리 김선행 대표님 잘 계셨나요?
네, 잘 있었습니다.
네, 긴 연휴 또 끝나고 저번에 또 우리가 한번 또 방송을 또 한번 하고 그 이후에 또 어떻게 또 매매 동향이 또 어떻게 됐는지 좀 알아보러 또 왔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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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또 첫 번째로 좀 궁금한 게 뭐 지난번에도 한번 우리가 이제 뭐 개인 택시 매매 가격 이야기하지만 또 우리 선영 자동차 매매 상사는 어떤 뭐 개인 용달, 화물 이런 것도 또 취급하기 때문에 혹시 뭐 개인 용달이나 아니면 또 화물차 이렇게 하셔갖고 화물 업계에 계신 분들이 개인 택시로 또 많이 넘어오는지, 만약에 또 넘어오시는 분들이 또 그 이유가 있으니까 또 넘어오실 거 아닙니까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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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그 용달은 짐 들고 나르는 게 힘이 들어서 이제 좀 못하겠다라는 분이 이제 많으시고요.
아, 네.
그리고 이제 최고 큰 거는 이제 돈벌이의 문제겠죠. 뭐 아무래도 용달은 그렇게 일거리가 이제 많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.
네네.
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래도 이제 개인 택시는 열심히만 하면은 그래도 뭐 4, 500이 벌어진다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 택시를 선호하면서 이제 용달에서 택시로 오시는 분이 많더라고요.
네.
네.
네. 뭐 어떤 이제 매출의 차이라든가 돈의 차이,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개인 택시 같은 경우는 그나마 그래도 경기가 좀 덜 타잖아요.
네네. 네네, 맞습니다.
아마 그런 것 때문에 아마 개인 택시 쪽으로 더 많이 넘어오시는 것 같습니다.
네네, 맞습니다. 네네.
또 두 번째로 2025년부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 김선행 대표님하고 이제 계약을 치고 하시는 분들, 개인 택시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뭐 중고차로 이제 번호판하고 같이 붙어 있는 것도 하겠지만 거의 제가 알기로는 8, 90%는 신차를 구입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2025년 1월 1일부터 그전에는 부가세 뭐 이제 감면이나 이런 게 먼저 있었다고 그러는데 좀 바뀐 점이 있다고 그래요.
네네, 맞습니다. 네. 네, 맞습니다.
뭐 그걸 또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한번 설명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맞습니다. 이제 이거는 뭐 어쨌든 세금의 문제긴 하겠지만은 어쨌든 그 부가세를 감면받는 것은 택시 전용 모델을 한해서 그 부가세 감면을 해주는 거지 무슨 고급 승용차가 택시로 전환한다든가 이런 것은 그 부가세 감면을 하는 것이 아니고 처음서부터 현대나 기아에서 택시 모델로 나왔던 전형적인 것 그런 것들만 부가세 감면을 해주고 있습니다.
네네. 네. 네네. 네. 그러면 부가세 환급을 받으려면 지금 절차가 좀 어떻게 되는가요?
네, 네, 네. 그게 이제 전에는 미리 감면을 받아서 나왔지만은 지금은 이제 출고가 돼서 보름 안에 그 부가세 신청을 해야 됩니다.
네. 네. 네.
이 차이가 어떤 거냐면, 이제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부가세 감면이 이제 만약에 3천만 원짜리다 그러면 10%라면은 300만 원이 감면을 해서 2,700에 나왔는데 지금 3,000에 나와가지고 나온 상태에서 세금을 취득을 하다 보니까 그 차이가 뭐 한 12만 원 정도 차이가 나면서 세금을 이제 조금 더 내는 현상이 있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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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이제 신청하는 것은 그 출고 후 15일 안에 서류를 자기 관할 세무서에다가 제출을 하면은 10% 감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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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럼 10%는 이제 다시 이제 받을 수 있다.
네.
뭐, 예. 우리 하기정TV 시청자분들 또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그러면은 뭐 아무 차나 뽑아가, 아까 우리 김선행 대표님 말씀하셨듯이, 야, 아무 차나 뽑으면 10% 감면해 주는 거 아닙니다.
네.
뭐 예를 들어서 현대는 뭐 그랜저나 쏘나타, 그 다음에 기아 같은 경우는 K5나 뭐 K8 이 정도로 해서 뭐 어찌됐든 간에 뭐 영업사원분들이 아마 그 서류 다 챙겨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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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습니다. 네, 네, 맞습니다.
그래서 관할 세무서에 등록을 하시게 되면 이제 10% 환급을 그대로 받는 거니까 뭐 잠깐 뭐 한 단계 더 어려워졌다, 이제 그렇게 좀 복잡해졌다, 뭐 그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, 네.
네, 그리고 우리 선영 자동차 매매상사, 그 다음에 우리 김선행 대표님은 제가 알기로 우리 인천 개인택시 조합의 공식 협력업체로 등록이 돼 있잖아요.
네, 네.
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어봐요. 야, 협력업체가 돼 있는 거하고 안 돼 있는 거하고 별 차이 없는 것 같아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그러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개인택시 조합의 협력업체 이렇게 등록이 된 데랑 또 협력업체가 아니고 일반 매매상을 하시는 데랑은 어떤 차이가 좀 있습니까?
그 조합에서 이제 선별 기준을 이제 세 가지 기준을 뒀어요.
네.
어떤 거냐면 전과자가 아니어야만 되는 거 하나가 있고요.
전과자가 아니었는 거.
네네.
네, 네.
그리고 그 업체 대표자만 안에서 할 수가 있는 거고요.
매매상 업체 대표자만.
네네네.
네.
그래서 이제 조합과 그 여러 가지 협력이 돼야 하는 그런 업체들.
네.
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에 한해서 이제 조합에서 어떤 조건들을 걸고서는 이제 MOU 체결해서 진행을 하는 거고요.
네.
그리고 최고 큰 문제는 조합에서 아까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는 어떤 걸 요구를 하냐면 지금 성추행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문제들 좀 있잖아요.
네.
뭐 음주라든가 이런 것이 이제 그 교육장에서 이제 그 면허권을 취소가 되면 이걸 모르고 다 사는데 취소가 되면은 산 사람도 모르는 상태에서 사니까 이 부분에서 조합에서는 요구하는 것이 보증보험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보증보험을 1억 한도에서 들어야지만은 무조건 그 요구하는 것이 보증보험을 들어라. 그래서 이제 그 세 개 업체들은 보증보험을 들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서 개인택시 조합 협력업체들은 그런 꼼꼼하게 해서 우리 조합원들을 좀 보호하고 그런 것 때문에 조금 더 요건을 좀 강력하게 해서 좀 우리 조합원분들이 안전한 매매상에서 거래할 수 있도록 조합 협력업체를 이렇게 두는 거다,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죠.
네네. 네. 네.
네, 우리 하기정TV 시청자분들, 우리 인천에서 개인택시 또 팔고자 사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우리 김선행 대표님처럼 어떤 인천 개인택시 조합과 유대감을 갖고 좀 안전하고 또 신뢰할 수 있고 믿을 수 있는 그런 매매상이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니까요.
네, 맞습니다.
뭐 한번 우리 하기정TV 시청자분들이 그런 거 이런 거 좀 따져보시고 우리 김선행 대표님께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우리 김선행 대표님 사실 뭐 두말하면 잔소리인데요. 우리 김선행 대표님은 법인 택시, 뭐 개인 택시, 개인택시 조합의 부장님으로 또 정년퇴직까지 하신, 어떻게 보면 인천에서 굉장히 찐 택시인 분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택시 쪽은 그만두셨지만 어찌됐든 간에 택시랑 또 연관되는 이렇게 개인 택시 매매 상사까지 지금도 이렇게 평생을 택시 쪽으로 이렇게 일을 하고 계신다 하기 때문에 좀 믿고 맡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우리 뭐 첫 번째 아까 주제로서 개인 용달 이야기를 했잖아요.
네네.
뭐 개인 용달 같은 경우는 뭐 인천, 서울, 경기 이게 따로 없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전국이잖아요. 네, 그래서 우리 또 개인 용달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개인 용달 가격은 어떻게 되나 해서 한번 우리 김선행 대표님께, 자, 2025년, 네, 오늘이 2월 13일인데요.
네, 맞습니다.
용달 가격, 네, 살 수 있는 용달 가격은 얼마입니까 지금?
네, 2,950 하고 있습니다.
아, 2,950이요?
네.
아, 그럼 저번에 방송 찍을 때랑 뭐 변동은 없네요.
네, 맞습니다.
네, 차량은 예, 별도라는 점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.
네, 네.
거기에 뭐 차가 같이 포함된 금액은 아닙니다.
네, 네.
네, 그 다음에 또 우리 개인 택시를 꿈꾸고 또 개인 택시를 또 팔고자 하시는 분들, 네, 2025년 2월 13일, 자, 인천 개인 택시의 매매 가격은 어떻게 됩니까?
네, 이게 이제 한 5개월 동안은 지금 계속 2,000은 똑같이 1억 2,300만 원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이게 5개월 동안을 거의 그 수준으로, 이 수준으로 가고 있더라고요.
네.
네.
그 다음에 저번에 긴 연휴도 끝났고 저번에 우리가 저희가 방송할 때 조금 면허가 좀 모자랄 것 같다. 그래서 가격이 약간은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우리 김선행 대표님께서 하셨는데 지금 앞으로 좀 어떻게 봅니까?
네네. 그러니까 이제 지금 다른 상사 면허권이 없어가지고 조금 이렇게 좀 올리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데, 그렇다고 해도 좀 선영상사는 여유 있게 번호판이 이제 준비가 돼 있고 이러다 보니까 다른 데서 선뜻 올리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
네. 네네. 네.
그래서 지금 현재 주춤되면서 다른 데 차들을 잡지 못하고 있으니까 조금 올리려고 했다가 선영상사에서 계속 1억 2,300으로 가고 있으니까 그냥 딴 데도 못 올리고서 그렇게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.
아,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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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우리 인천에서 또 1등 매매상, 그 다음에 또 우리 김선행 대표님 워낙 또 발이 넓으셔서요. 워낙 또 친분 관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또 파시는 분들이 또 이쪽 또 자주 오시고, 또 우리 하기정TV 보시고 교육받고 오시는 분들, 또 개인택시 꿈꾸시는 분들이 또 법인택시에 종사하셨던 분들이 또 많이 오셔서 우리 개인택시를 또 이렇게 인천에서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요.
네, 맞습니다.
좀 참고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네.
그 다음에 또 우리 하기정TV 또 인천에서 우리 개인택시 가격 정보, 우리 김선행 대표님과 아마 제가 알기로는 대한민국 최초로 가격도 막 이야기하고 했었는데, 우리 인천 개인택시 가격이 중간에라도 이렇게 변동이 되잖아요. 뭐 100만 원이 올랐다, 아니면 100만 원이 떨어졌다.
네네. 네네. 네네.
만약에 그렇게 된다 그러면 저희가 우리 김선행 대표님과 바로바로 이렇게 방송을 또 제작도 하고 제가 또 공지로 한번 이렇게 올리겠습니다.
네. 네. 네.
그래서 다른 데 안 보셔도 됩니다.
네네.
우리 하기정 TV만 보셔도 아, 인천 개인택시 가격이 어떻게 어떻게 형성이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 김선행 대표님 좋은 정보 이렇게 많이 알려주시고 또 우리 개인택시를 꿈꾸시는 분들이 또 우리 하기정TV 많이 보시기 때문에 다음에도 더 좋은 방송, 그 다음에 더 좋은 택시의 어떤 가격, 아니면 변동성 이야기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그동안 안전운전 하시고요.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